한치 낚시 가는 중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더위 먹었어, 더위 먹었어. 오케이. 쏴! 간이 딱 맞네, 음악은. 아. 예. 오늘 한치가 얼마나 물어줄지. 예. 목표는 30마리입니다. 30마리. 자, 욕심을 버리고 출조를 하셔야 됩니다. 아, 덥다, 더워. 이제 제가 그 영상 업로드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어군 수심층에 예를 들어서 20m다. 20m에 딱 채비를 내리셔가지고 살짝 살짝 두 번 스테이하고, 스테이를 길게 한 10분 정도, 10분, 예. 그러고 또 입질 없으면 또 두 번 살짝 살짝, 예. 그러면 한치 입질 바로 옵니다. 그래 깔치가 한 번씩 이렇게 탁탁 뗄 때가 있어요. 그래 가만히 놔뒀다가 그 뒤로 바로 한치가 바로 옵니다. 예. 오모리가 별로 안 좋아요. 예. 다단채비 해가지고 딱 거치대에 놔두는 게 훨씬 채비 손실도 덜하고 마리수 볼 수 있습니다. 예.
어제 오늘 또 가보면 딱 그 채비 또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조사님들 내가 한번 이렇게 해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거거든요. 100% 맞을 겁니다. 예. 원인을 찾았어. 흔들고 막 흔들고 쎄 흔든 사람은 깔치 막 때려가지고 채비 다 해먹고, 예. 살짝 살짝 흔들어 갖고 어군 수심층에 놔두신 분들은, 예, 좀 잡으시고, 예. 예, 놔둬야 돼요. 깔치가 많습니다. 예. 수면에 떴다가 뭐 왔다리 갔다리 20m 떴다가 15m 갔다 12m 갔다 깔치들이, 예, 환장을 하대요 뭐 이제. 근데 작년에 비하면 깔치가 올해 지금 늦게 들어온 겁니다. 예. 작년에는 7월 중순 좀 넘어가면은 이렇게 7월 한 중순쯤인가 그때부터 우리가 한치 낚시 할 때 채비 많이 해묵습니다. 예. 요번에 뭐 태풍 때문인지 깔치들이 늦게 달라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가가지고 어제 그런 방식으로, 예, 제가 요 오시는 조사님한테 그렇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예. 액션 너무 주지 말라고. 예. 또 테스트 해보면 알겠죠 뭐. 예. 아, 오늘도 엄청 덥습니다. 아. 자, 포인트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요런 안경섬 지나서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현재 시간 8시 20분. 예. 수심층은 25에서 30m. 예. 이제 한두 마리 살짝 올리기 시작하네요. 예. 자, 오늘은 새바람 불입니다. 새바람. 예. 새바람 조금 불면서 노을이 약간 있습니다. 예. 낚시하는 큰 지장이 없고, 예. 자, 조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오늘도 어떻게 들어갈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 올려주시는 건가요?
아, 예. 예.
오,
자, 다단채비에 다 가만히 또 삼봉. 예, 삼봉. 자, 보시면 삼봉에 올라옵니다. 삼봉에. 예, 그러시면 예. 자, 삼봉에. 자, 다단채비가 잘 올라옵니다. 다단채비. 예.
자, 씨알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사장님 보이시죠? 다단채비. 자, 오모리보다 다단채비가 좋습니다, 지금. 예. 자, 다단채비, 다단채비. 예. 자, 예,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다단채비. 예. 옆에 분도 계속 지금 다단채비 올라옵니다. 예. 예. 자, 요 다 20m, 요 20m에 다 가만히 놔둡니다. 예. 액션만 살랑살랑 주면은 입질합니다. 예. 예. 잘 맞지? 예.
예, 맞아요.
예, 예. 살랑, 예. 자, 가만 옆에 좋습니다. 액션 많이 줄 필요 없습니다. 살랑살랑만, 사장님 잘 잡으시네. 예. 자, 요 배티 쪽에는, 예, 15m에 요 3단 채비 해갖고, 예, 잘 뭅니다. 살랑살랑 요 사님은. 예. 여기 우리 8번 사장님도, 예, 다단채비, 예, 다단채비를 해갖고, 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7번, 예.
필요 있어.
7번 사장님, 예. 7번. 예, 자, 다단채비입니다. 예.
이거 다 내 거다. 누가 안 뺏어간다.
자, 오모리 한 마리, 오모리 한 마리, 다단채비. 예. 자, 자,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제 오늘도 오모리보다 저 다단 채비가, 예, 지금 좋습니다. 예, 현재 상으로, 예, 지금 다단 채비가 지금 한치 입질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제 포인트보다 지금 오늘 포인트가 깔치 양이 작습니다. 예. 예. 저번에 조금 몇 마리 올라왔는데 그래도 깔치 양이 작아요. 예, 괜찮습니다. 예. 다단 채비로 액션만 살짝 살짝 주고 수심층에 가만히 놔두면 됩니다. 예. 씨알도 괜찮고, 예. 오늘 뭐 씨알은 작은 것부터, 예, 중치까지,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 예. 아니, 좋습니다, 지금, 예. 자, 요 옆에 사장님 오모리. 자, 오모리 올라옵니다. 예.
자, 요 옆에 사장님은, 자, 23m, 찍힌 거는 23m. 자, 30, 예, 30, 예, 다단 채비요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예, 액션은, 예. 자, 액션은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예. 이거 두 번만 살짝, 살짝 이렇게 기다리면 됩니다. 예. 이거는, 예. 그러니까 어제 포인트보다 지금 요 포인트가 깔치 양이 작습니다. 깔치가 많이 없네요. 예. 예. 이라고 기다리는 게 낫습니다. 예. 자, 옆에 사장님은 한 대는 오모리, 한 대는 다단 채비, 예, 살랑살랑 해가지고, 예, 올라옵니다. 잘하시네. 예. 자, 어허, 아이고, 축하합니다. 예, 오모리. 자, 예. 자, 요거는 삼봉 다단 채비, 예. 자, 3단 채비. 예, 3단 채비입니다. 3단 채비. 예. 자, 요 다단 채비지, 예, 사장님. 예. 예, 다단 채비. 자, 어제부터 오모리가, 예, 오모리보다 지금 다단이 잘 됩니다.
잘 되네.
예.
걸리고 잘 걸리고
예. 예. 자, 사 올리시오. 예. 자, 예.
많이 좋았네.
자, 안심입니다. 다단 채비. 자, 오모리보다 다단 채비가 좋습니다. 예.
26
자, 26. 사장님 오모리입니까? 다단입니까?
다단채비.
자, 사장님도 다단 채비. 저 2번 사장님. 예. 자,
인천서 왔어, 인천.
예, 인천에서 오십니까?
네.
아이고, 멀리서 오셨다. 오늘 잡아가셔야지. 예.
아, 완전 지네 친구, 내가 원래 지네가 내가 고향인데, 완전 친구들 줄라고.
예. <laughs> 자, 다단의 삼봉. 예, 다단의 삼봉에 걸렸습니다. 다단의 삼봉. 예, 우리 인천에서 오신 사장님.
딴 땅도 많이 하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 그래도 조금 더
<laughs> 예. 자, 이거는 이제 오모리 한 마리, 오모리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오모리 올라옵니다. 예.
저도 많이 걸렸어, 오늘.
예. 아, 오모리. 예, 오모리 한 마리 올라옵니다. 사장님은 인천에서 오셨습니다. 제보러 오고, 한조 피싱 타러 오고, 예. 연세가 어찌십니까? 연세가.
네? 아, 73.
연세가, 예. 아이고, 인천에서 70세입니다. 예, 이 열정으로 한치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좀 잡아가셔야 되는데, 잡아서 <laughs> 친구들 준다 합니다. 예. 오늘 용왕님께서 좀 많이 주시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바로 중요하겠습니다.